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큐넷에서 공개한 다섯 번째 기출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문제는 음, 도면을 그릴 때 순서를 조금 생각을 하면서 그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저희가 이 부분에서 대칭으로 하기도 하고 또 사이즈가 나중에 보여드릴 건데, 일단 이 원심 혹은 이 축 정도를 여기에 구속을 시켜서 그림을, 스케치를 그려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윗부분을 구속을 시켜서 그릴게요. 자, 이 부분은 지름이 십팔, 여기 반지름이 구라고 되어 있고 여기가 십팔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따로 말씀 안 드려도 되겠죠? 자, 그 다음 여기서부터 여기 끝까지가 오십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렇게 와서 S 오십이 엔터. 그리고 여기 가운데 부분은 여러분이 원이나 직사각형을 이용해서 그리셔도 되고, 저희 지난 시간에도 슬롯을 사용했죠. 슬롯. 그래서 길이는 십육, 지름은 알이 사라고 하니까 팔이겠죠. 여기 알 사, D를 눌러서 이렇게 가져오시면 알 사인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로가 쳐지는 건 여기에 이미 팔이라고 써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자, 이 밑에 음, 이 원을 그려주기 위해서 여기서 뒤로 얘는 육십칠, 자, 그리고 원을 그리는데 지름이 육이죠? 여기. 어이?
자, D 눌러서 원심과 이 부분이 육, 또 얘와 여기가 육, 그리고 오른쪽에도 원 하나 더 그려서 D 누르고 얘와 얘는 십오, 그리고 얘는 얘랑 역시 육이겠죠? 음. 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이 알 육이라고 돼 있네요. 그러면 얘는 얘랑 원심을 같이 쓰니까 여기를 알 육이면 십이죠? 지름 십이 이렇게 그려주세요. 그리고 이 부분은 여기 수치만 보고는 알 수가 없는데 이쪽을 보면 자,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십육. 그러면 여기에 선이, 어, 두 개가 일단 있어야 돼요. 여기서 선을 먼저 내리셔도 되고 아니면 저처럼 선을 먼저 두 개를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반복 두 개를 이렇게 그리신 다음에 D를 눌러서 얘는 바닥 면에서부터 이십육이라고 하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십육, 그리고 얘는 이십사 이렇게 하시고 트림으로 일단 바깥쪽 클릭해 주시고, 그리고 여기서는 선이 X 나왔을 때 여기까지 클릭해 주시면 될 거고요. 그렇죠? 여기, 여기요. 그리고 여기서는 원에서 닿는 면에 클릭해 주시고 탄젠트로 꼭 이거를 클릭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자연스럽게 연결이 됩니다. 음, 이 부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서 만약에 제가 이렇게 좀 티나게 일부러 이렇게 해놓고 탄젠트로 이렇게 해주면 자연스럽게 선이 내려가죠. 트림으로 이쪽 면, 이쪽 선도 지워줍니다. 자, 이렇게 하고 여기 이 부분은 여기에 곱하기, 여기에 이 곱하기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알 육으로 처리를 해줄 거예요. 필렛으로 육. 자, 어, 어. 여러분이 지금 보신 것처럼 얘가 이렇게 움직여요. 이게 여기서 여러분들이 끝을 내시면 문제가 되는 게 여기 있는 이 전체 육십일 이게 안 맞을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음, 선을 하나 여기서 이쪽으로 그립니다. 그리고 D를 눌러서 얘와 얘를 이렇게 구속을 해주면 얘는 이제 움직이지 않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지워주고 이 부분도 지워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파츠는 모델링이 끝났고요. 여기서 전체 잡고 구멍이 나는 부분만 빼고 symmetry hole length를 십오. 음. 다음에 여기 부분이 칠만큼 사라져야 되죠. 어, 저희가 아까 선을 그려놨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하면 됩니다. 자, 누르고 있으면 프로파일이 선택이 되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이 아랫부분까지 선택하시면 안 되겠죠? 이, 이 윗부분만 해서 symmetry hole length 칠로 보시면 이렇게 가운데만 컷이 되고요. 자, 이 부분 이쪽으로 각도가 육만큼 깎였습니다. 자, 클릭하고 여기서 선을 따라서 이렇게 클릭하고요. 그래서 클릭하고 여기는 대강, 그 다음에 D를 눌러서 얘와 얘가 육 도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얘는 미러 복제를 해주면 되겠죠. 복제하는 곳은 오리진에서 이쪽 면으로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미러 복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extrude로 컷을 해주는데 대칭, extent는 all. 그러면 이렇게 첫 번째 파츠가 완성이 됐습니다. 두 번째 파츠는 첫 번째 파츠의 스케치에서 계속 하도록 할게요. 지금 우리가 하던 거랑 좀 뒤집어졌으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꿔서, 자, 보시면 음, 여기가 알 구, 그러니까 십팔이죠? 얘랑 똑같아요. 여기는 지금 사이즈가 없죠. 이쪽을 보니까 얘가 역시 A라고 표기가 돼 있어요. A라고 표기가 돼 있으면 여기는, 어, 여러분들이 시험지를 받을 때 알파벳으로 A, B라고 써 있는 곳을 공차로 주라고 나올 테니까 공차로 주라고 하는 거는 결국은 값이 얘랑 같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 알 사, 팔, 지름 팔짜리를 그리고, 음, 여기서 여기는 십이라고 나왔는데 저희가 아까 여기서부터 그린 이 선이 있으니까 D 십이, 여기도 여기서부터 내려와서 십이 이렇게 해주고 오케이. 그 다음 첫 번째 body는 끄고 두 번째 body 자, 이렇게 해서, 어, 여기도 B라고 공차를 주게 나와 있으니까 여기 칠로 쓰면 되겠죠? 대칭으로 hole length를 칠, 그리고 profile start를 from object 에서 십오, 칠에서 십오를, 십오에서 칠을 빼면 팔이죠. 그러면 여긴 사만큼 나오는 게 맞겠네요. 그리고 나온 애를 밀어복제는 origin으로 할 거예요. 네, feature로. 오케이. 여기, 어, 이 부분이 깎여 있는데 깎여 있는 표시가 없으니까 이 밑에 주소 도시되고 지시 없는 모대기는 씨 투. 그럼 여기서 chamfer를 이로 주겠습니다. 자, 어. 그리고 하나, 어. 여기서 원을 그릴게요. 자, 그리고 여기는 오 파이라고 써있네요. 여기에, 그쵸? 오케이. 얘를 얼만큼 나오죠? 육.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빠졌죠. 여기에 여러분들의 수험번호를 써줘야 돼요. 수험번호를 안 써주면 현장 탈락입니다. 공육으로 할게요, 오늘은. 그리고 볼드는 꼭 주시고요. 음, 크기는 일 센티미터에서 뭐 팔, 구 정도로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뒤로 마이너스 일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파츠 따로 저장하고 두 번째 파츠 따로 저장하고, 그리고 저장하고 난 다음에 A랑 B 부분에 공차해 주시면 돼요. 자, 여기랑 여기에 마이너스 영 점 오 그리고 B. 이거 symmetric으로 들어갔었나? 그러면 여기가 육이니까요. 아, 여기가 칠이니까요. 그죠? 아까 여기가 칠이었죠. 그러면 일 밀리미터 들어가면 되니까 여기를 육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공차 주신 다음에 두 개 합쳐서 저장하시면 되고요. 저장하는 방법은 제가 시험 보고 온 편 동영상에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이번 모델링은, 음, 여기 깎는 부분이랑 역시 수치가 여기저기 나눠져서 있는 부분을 잘 보셔야 되는 거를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 제 거 동영상 보면서 따라하는 것도 좋지만 꼭 혼자서 도면만 보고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